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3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장 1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할 주제는 단비가 그침입니다. 본문 예레미야 3장은 심판의 이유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이유는 행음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행음은 무엇일까요? 진짜 성적인 죄를 말하는 것일까요? 네, 그런 것도 있지만 대부분 아닙니다. 행음이나 간음 같은 성적인 죄가 등장하긴 하지만 실제 오늘 예레미야에서 언급하고 있는 행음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음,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을 배반한 세속화의 길을 걷는 것을 바로 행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6절입니다. 요시야 왕 때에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아멘. 이스라엘이 행음하였습니다. 그리고 8절입니다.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이스라엘이 행음을 하는데 그 형제인 유다도 역시 두려워하지 않고 같은 행함을 합니다. 네, 하나님을 모두 배반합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돌과 나무, 잡다한 신들을 섬기는 것이 바로 행음입니다. 오늘 우리 시대로 더욱더 확장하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추구함이 바로 행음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빼앗아 금수의 형상으로 바꾸어 버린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이미 여러분들은 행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2023년의 언어로 이걸 바꾸면요, 일신의 안락, 개인의 성공, 재물, 명예, 인정과 평판, 또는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환경, 여기에 건강과 가족까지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해 버린 것이 있다면 그게 바로 행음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모든 영역에서 연약한 우리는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일 부단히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1절입니다. 많은 무리와 행음했고, 2절입니다. 행음하지 않은 곳이 없었고 음란과 행악으로 땅을 더럽혔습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영원할 줄 알았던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바닥이 드러납니다. 3절입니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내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단비가 그칩니다. 늦은 비가 없어집니다. 하나님의 긍휼이 멈춰진다는 말입니다. 단비가 그치고 늦은 비가 멈춘다는 말은 곧 재앙의 시작이라는 말입니다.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좌충우돌 자주 실수하고 어려움을 당했던 우리가 살아낼 수 있었던 실낱 같은 희망은 주님께서 때를 따라 내리시는 단비 또 늦은 비였는데요. 그 단비조차 끊어진다는 말입니다. 왜요? 행음, 하나님을 반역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방법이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우리의 시야를 돌리면 됩니다. 주님께 우리의 모든 포커스를 다시 맞추면 됩니다. 이를 0점을 맞춘다라고 보시면 어떨까요? 무슨 말이냐면 남자들이 군대에 가서 총 쏘는 법을 배우는데요. 총을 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몸을 총에 맞추는 거죠. 자기에게 주어진 총이 어떤 성격인지 파악하고 어떻게 잡았을 때 이게 정확하게 명중할 수 있는지 맞추는 건데요. 그걸 0점을 맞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총이라도 쏘는 사람에 따라서 다시 초점을 맞춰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영화 같은 데서 총이 떨어졌는데 남의 총을 들고 막 쐈는데 막 잘 맞고 막 이런 건 조금 사실은 안 맞거든요. 총은요, 탁구 라켓이나 연필 같지 않습니다. 물론 탁구 라켓도 그렇지 않겠지만 그냥 사용하는 사람이 잘만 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연장 탓을 잘 못한 사람이 연장 탓한다고 막 얘기하는데 연장 탓을 안 할 수 있는 그런 성질이 아닙니다. 자신도 그 총에 맞춰야 되거든요, 몸을. 이걸 뭐라고 표현을 할까요? 잘 길들여진 자동차라고 할까요? 자동차가 아무리 좋아도 운전수가 뛰어나야 되겠죠? 그래야 운전을 잘하겠죠? 근데 또 반대로 운전수가 뛰어나다고 해도 같은 자동차라고 해도 다르거든요. 길이 어떻게 늘어져 있나, 브레이크가 깊게 밟히냐, 뭐 얇게 밟히냐, 엑셀이나 핸들의 감이 어디까지 되냐, 뭐 백미러의 가시거리 등이 미세하게 다른 부분들이 있고, 뭐 엔진을 어떤 걸 썼느냐, 뭐 조금 개조를 했냐 안 했냐, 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운전자 역시 자동차에 맞춰 자신이 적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우리에게 맞추는 건 아니고 내 멋대로 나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아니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때 진노하시고 어떤 때 기뻐하시는지 배우고 습득하여 주님께 내가 맞추어 내가 주께 종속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내가 이만큼 수고했으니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셔야 합니다 라는 그런 어떤 스스로의 규칙을 정해버린다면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그건 내가 하나님께 맞추겠다는 심산이 아닌 거죠. 김영국 목사님은 이를 자기중심성이라고 부르는데요. 자기중심성의 끝은 하나님의 긍휼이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단비가 그치게 되는 충격, 늦은 비가 사라지게 되는 절망, 그런 절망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는 것이죠. 하루를 시작하는 나는 오늘 아침 무엇에 마음을 빼앗겨 있습니까? 오늘 하루 무엇 때문에 분주할 것으로 예상하고 계십니까? 그 안에 주도권은 여전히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열심히 일하며 열심히 가정과 주변을 돌아보며 여전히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계심을 기억하면서 나는 주님 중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신실한 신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